추가 비용 없는 싱글룸, 중상급 골프장 두 곳 라운드, 백화점 쇼핑, 수많은 맛집, 현지 수산시장에서의 푸짐한 먹거리까지 여행 다녀와서 안 갔으면 어쩔 뻔했나 싶은 완성도 백 점의 간몬 시내 골프여행 이야기. 싸고 좋은 곳이 진짜 있더라고요. 고품격 맞춤 골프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바로여행! 인천에서 비행기 타고 딱 한 시간 이십 분. 눈 감았다 뜨면 기타큐슈, 제주도만큼 가깝죠? 워싱턴 플라자 호텔을 이용하는데요. 추가 비용 없이 싱글룸이 가능합니다.
어, 저처럼 코골이로 신경 쓰는 남성분들이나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여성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네요.
호텔 옆 시모노세키 역이 있어요. 역 주변이 번화가라서 다이마루 백화점부터 대형 마트, 편의점, 그리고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 맛집들이 엄청 많아요. 특히 가라토 시장은 택시로 십 분 거리에 있어서 싱싱한 해산물과 활기찬 분위기를 즐기기에 아주 제격입니다.
여기가 우리 워싱턴 플라자 호텔이에요. 여기에서 나와서 바로 그냥 왼쪽으로 조금만 이렇게 걸어오시면은 이쪽 저쪽에 보이는 데가 시모노세키 지하철역입니다. 백화점, 쇼핑, 먹거리, 막거리가 뒤로 쫙 펼쳐져 있어요. 먹고 마시고 놀 수 있는 인프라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골프장 어디서 플레이해요?
중상급 규모의 삼십육 홀 골프장인 산요 국제씨씨와 십팔 홀 코스의 기쿠가와CC 두 군데 골프장 세 개 코스에서 플레이합니다.
여기 산요 국제씨씨 왔고요. 오늘은 비가 와서 너무 아쉽네요. 육 번 홀 파포인데 여기가 특징이 레이디를 엄청 앞에다가 빼준다는 사실입니다. 지나치게 친절하네요. 여기는 레이디티인데 저 해저드가 백이십 미터만 넘기면 보기에는 좀 그런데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팔 번 홀 파파이브인데 비가 내려가지고 우중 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기쿠가와 씨씨인데 여기 클럽하우스 공사를 지금 하고 있어서 시월이면은 다시 열 수 있다고 하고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어, <laughs> 이 대이야?
Good shot!
재밌게 보셨나요? 이주안이사님 수고 많으셨어요. 사실 이곳 간몬 시내 골프는 저희 밴드에서도 현지 정보나 여행 일정 올리면 늘 조회수가 높았어요. 또 다녀온 고객님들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엄청 높았다고 칭찬해 주셨고요. 그래서 왜 그러지? 해서 다녀온 곳이었습니다. 골프장 두 곳에서 라운드하고 시내에서 먹고 자고 놀고 이 정도면 싸고 좋은 곳 어딨냐고 문의 주시거든요. 저는 무조건 이 일정을 추천드립니다.
바로여행은 직접 답사하고 직접 검증한 여행지만 추천드립니다. 이번 간몬 시내 골프 여행도 숙소, 골프장, 시내 인프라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여행 고민은 줄이고 즐거움만 챙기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 댓글로 문의 주시거나 또는 밴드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사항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꾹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한여정 특별한 순간 고품격 맞춤 골프여행은 떠나고 싶을 때 바로여행! 싸고 좋은 곳 진짜 가보자!
가보자!